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마치시고 기도하시기 위해서 바로 겟세마네 동산으로 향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처절한 기도를 마치신 후 체포되셨습니다. 그러고는 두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의 집에서 고문과 신문을 당하시고 후에 빌라도 총독의 관저에서 신문을 받고는 다시 헤롯 임금에게로 가서 신문과 고문을 받고 다시 빌라도 총독에게로 끌려와 사형 선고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밤새도록 한숨도 주무시지 못하시고 여기저기로 끌려다니시며 신문과 고문을 당하셨습니다. 그러고는 무자비한 채찍질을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군인들은 한 사람을 불러 세웠습니다. 오늘 본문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질 사람을 붙들었습니다. 그는 구레네 지방에서 예루살렘에 막 도착한 시몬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시몬은 원하지도 않았고 피하기 위해서 발부동을 쳤음에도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졌다고 전합니다. 시몬이 무슨 일로 예루살렘을 방문했는지 성경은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구레네 지방에서 온 시몬이 무슨 일로 예루살렘을 찾았다가 십자가를 지게 되었는지 말하지 않지만 억지로 십자가를 진 후에 그의 집안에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는 조금 알려줍니다. 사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졌을 때 사람들은 그가 누군지 아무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서가 기록될 때 그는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 알려져 있었습니다. 시몬에게는 두 자녀가 있었는데 그 이름이 알렉산더와 루포라고 일러줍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 중에 한 명이 로마서에 등장합니다. 로마서 바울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을 부탁하면서 루포의 어머니가 자신의 어머니와 같다고 썼습니다. 루포의 어머니가 바울을 잘 돌보아 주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에서 모두 서른세 명에게 문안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그 서른세 명 가운데 유일하게 루포와 그의 어머니 앞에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이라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왜 이런 표현을 썼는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루포의 아버지 시몬은 본래 예수님을 믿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얼마의 세월이 지난 뒤 어떤 과정을 통해서 시몬은 자신이 대신 진 십자가를 져드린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자신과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시몬은 처음 십자가를 억지로 대신 지게 되었을 때 하늘을 향해 Why me? 왜 저인가요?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억울함, 분노, 이해할 수 없음 등의 의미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자신이 대신 진 십자가가 누구의 것이었는지 또한 그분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깨닫게 되었을 때 또 하늘을 향해 Why me? 왜 저인가요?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것은 왜 다른 사람이 아닌 왜 제가 그런 은총을 받게 해 주셨는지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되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구레네 시몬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복음이 뭔지도 모르고 교회가 무엇 하는 곳인지도 모르면서 부모 따라, 자녀 따라, 친구 따라 왔다가 영원한 생명을 알게 되지 않으셨습니까? 가족들을 자동차로 교회에 데려다 주고 데려오고 하다가 집에까지 다시 갔다 오기 귀찮아서 차 안에서 한두 시간 기다리다가 차 안이 너무 갑갑해서 예배당 안에 들어와 한쪽 구석에 앉아 있다가 나를 따뜻하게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게 주님을 만나게 된 사람들이 바로 김시몬, 이시몬, 박시몬들입니다. 저도 그렇게 이 자리까지 온 정시몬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있게 된 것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의 결과인 것이 믿음으로 수용되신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마지막 숨을 내어쉬는 순간까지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십시다. 다른 사람들보다 보다 좀 더 혹 우월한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교만하지 않고 온 삶을 주님께 초점을 맞추십시다. 반대로 자신이 연약하고 보잘것없게 여겨진다 할지라도 열등감에 사로잡히거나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말고 삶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존재인 것을 인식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간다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우리의 삶은 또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택하심을 보여주는 샘플이 될 것입니다.